나에게 맞는 노트북은 과연 몇 인치가 알맞을까요? 매일매일 휴대를 한다면요, 작은 노트북인 십사 인치가 최고의 선택지가 되겠죠. 하지만 십사 인치 노트북을 사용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화면이 작기 때문에 답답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또한 사이즈가 작다 보니 숫자 패드가 없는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십오 인치는 노트북에 숫자 패드도 있고 상대적으로 쾌적한 화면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십오 인치에서 십사 인치로 갈아타는 경우보다는 십사 인치에서 십오 인치로 갈아타는 경우가 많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노트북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성능, 무게, 가격 이 세 가지를 꼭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컴알못이신 분들은 성능을 보는 게 여간 힘든 건 아니죠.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된답니다. 씨피유, 램, 저장 공간 세 가지만 체크하세요. 우선 가장 중요한 우리의 몸의 머리와 같은 씨피유는 인텔과 라이젠이 있는데요. 인텔은 많이 들어보셨죠? 인텔 아이 쓰리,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라이젠도 마찬가지로 쓰리, 파이브, 세븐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는데요. 인텔의 아이 쓰리와 라이젠 쓰리, 인텔의 아이 파이브와 라이젠 파이브 이렇게 각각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성능이 좋다라고 보면 되고요. 난 인강이나 문서 작업, 영상 시청 등 간단한 용도로 사용을 하신다면은 인텔의 아이 쓰리나 라이젠 쓰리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난 간단한 포토샵이나 영상 편집 또는 게임 롤 정도를 해야 한다면 인텔의 아이 파이브나 라이젠 파이브를, 그 이상의 고성능 작업을 해야 한다면 인텔의 아이 세븐이나 라이젠 세븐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램은 다다익 램이라고들 하죠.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보면 되는데요. 요즘 판매되는 노트북의 기본 세팅은 팔 기가 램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팔 기가로도 일반적인 사용자라면 부족함이 하나도 없겠지만 여러 개의 작업을 동시에 한다던가 고사용을 요하는 작업을 할 경우에는 십육 기가 또는 삼십이 기가의 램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저장 공간도 램과 마찬가지로 클수록 좋은데요. 요즘 영화 한 편의 용량도 십 기가짜리가 많다 보니까 영상을 다수 보유한다면 은근히 저장 공간이 모자르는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요즘 판매되는 노트북 하드 용량은 기본 세팅인 이백오십육 기가로 일반 사용자에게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겠지만 많은 영상을 보유한다던가 고품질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오백 기가 이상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가벼우면 좋겠지만 문제는 가벼울수록 노트북 가격은 올라가는 게 문제인데요.
가볍고 성능은 좋으면서 싼 노트북은 존재할 수가 없듯이 어느 한쪽은 타협을 하면서 구매를 알아보셔야 합니다. 매일매일 노트북을 휴대를 한다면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의 노트북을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가끔가다 휴대를 한다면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 선에서 선택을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노트북의 무게가 올라가면 무거워서 단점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 대신 성능은 좋은 거를 선택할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가격은 제가 이후에 추천드리는 제품을 보시면서 각자의 예산에 맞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상 디테일한 부분도 많겠지만 우리는 뭐 전문가가 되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딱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 위해서 앞의 내용 정도는 기억을 하시면서 추천 노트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십만 원대에서부터 백만 원대 이상 되는 노트북까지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는 가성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사십만 원 후반의 가격대인 이공이일 VivoBook 십사 인치 노트북입니다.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인지라 게임 용도로는 적합하지가 않고요. 문서 작업이나 영상 시청, 간단한 오피스 작업용으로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능을 보자면 씨피유는 인텔의 아이쓰리 십일 세대, 램은 사 기가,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하만카돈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서 사운드가 좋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영상 시청에 좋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프리도스로 윈도우는 깔려있지 않은 점 유념하셔야 하는데요. 윈도우를 설치를 할 줄 모르신다면 주위에 컴퓨터를 좀 잘 하시는 분들께 부탁을 하신다거나 근처 컴퓨터 매장에서 설치를 도움받아 설치를 해야겠죠.
핸드폰 더보기와 컴퓨터 더보기를 통하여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로 연동됩니다. 득템하세요.
두 번째로는 칠십만 원 후반의 가격대인 델 이공이일 Inspiron 십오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격 대비 성능도 잘 나와서 가성비 제품으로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요. 성능을 보자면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와 램은 팔 기가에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게임 롤이나 오버워치 정도는 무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간단한 그래픽 작업 정도는 커버되는 스펙입니다. 십오 점 육 인치의 크기와 무게는 일 점 육삼 킬로그램으로 가볍다고는 볼 수가 없는데요. 휴대를 많이 하신다면은 살짝은 무거울 수가 있는 무게로 백팩에 넣어서 휴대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충전을 빨리 할 수 있는 유에스비 Power Delivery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특히 키감이 꽤 괜찮다는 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버전으로 윈도우 설치에 있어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네요. 다음으로는 약 백십만 원의 가격대인 MSI 게이밍 지에프 육십삼 십 에스씨입니다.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웬만한 게임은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롤이나 오버워치는 물론 피파나 배그도 옵션을 타협을 한다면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물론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성능으로는 십오 점 육 인치의 크기와 씨피유는 인텔의 아이 파이브 십 세대, 아이 파이브 뒤에 H가 붙은 고성능 버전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램과 저장 공간도 넉넉하게 십육 기가와 오백십이 기가입니다. 또한 내장 그래픽이 아닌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이 탑재되어 보다 좋은 성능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다만 윈도우는 프리도스로 직접 설치를 해야 한다는 점과 일 점 칠칠 킬로그램의 다소 무거운 무게로 매일 휴대를 한다면은 무겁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약 백육십만 원의 가격대인 엘지 이공이일 그램 십육입니다. 워낙 유명한 모델이죠. 성능부터 보자면 씨피유는 인텔의 아이 파이브 십일 세대, 램은 십육 기가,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윈도우가 설치 안 된 프리도스 버전이고요. 다 좋은데 성능에 비해서 가격이 높아서 이걸 사야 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하지만 높은 가격을 커버하는 장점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구매를 많이 하는 건데요. 우선 일 점 일구 킬로그램의 깃털 같은 가벼움과 십오 점 육 인치가 아닌 십육 인치라는 건데요. 겉에서 보면 크기는 같아 보이지만 화면을 보면 크기가 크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게 영 점 사 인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보 전달력에서부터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는데요. 기존의 십육 대 구의 비율에서 십육 대 십의 비율로 세로의 정보량을 한눈에 더 많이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엑셀의 경우 약 세 줄, 일반 웹서핑에서도 이렇게 더 많은 정보량을 확인할 수가 있듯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엘지라는 브랜드의 에이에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외산 제품의 에이에스에 한번 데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사람들이 왜 삼성, 엘지가 에이에스, 에이에스 하는구나, 그때서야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가격은 조금 높더라도 엘지그램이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수스 로그 게이밍 지 오일삼 큐씨 에이치엔 공일오로 가격은 약 백사십만 원입니다. 역시나 가격만큼이나 피파나 배그는 물론 영상 편집에 있어서도 탁월한 노트북입니다. 성능으로는 십오 점 육 인치의 크기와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십육 기가 램과 저장 공간은 오백십이 기가입니다. 고성능 노트북으로 외장 그래픽카드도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오공이 탑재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노트북에서 이 정도 그래픽카드면 최상의 구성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의 삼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로 에프피에스 게임도 무난하게 플레이를 즐길 수가 있겠고요. 좀 더 좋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램과 저장 공간도 추가로 선택이 가능하니 원하시는 분들은 추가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윈도우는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무게는 이 점 일 킬로그램의 무거운 노트북으로 휴대는 힘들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사양의 프로그램이나 게임용으로 알아보시는 분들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대망의 일 위로는 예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맥북 이공이공 프로 십삼입니다. 가격은 무려 백팔십만 원이 넘는 비싸디 비싼 가격인데요. 지금은 카드 할인 사 퍼센트를 적용하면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겠네요. 저도 처음에는 윈도우만 사용하는 사람으로 맥북은 쳐다보지도 않았거든요. 아마도 맥북을 선택하시는 이유는 맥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싶기 때문일 건데요. 맥북에서 가장 혁신으로 볼 수 있는 애플만의 씨피유 엠 원 칩셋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도 영상을 편집하는 입장에서 포케이 영상을 편집하는데 발열까지 없다. 와, 이건 말 다 한 거거든요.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와 십육 기가의 램을 탑재하였고요. 디스플레이도 화질도 사실적이고 최대 이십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와 몇 년을 사용해도 성능이 저하되지 않는 점과 중고로 판매를 하여도 가격 방어가 잘 된다는 점도 장점이죠. 보통의 경우 성능이 좋은 노트북은 들고 다니기 불편할 정도로 크고 투박하지만 맥북은 디자인도 이뻐서 뽀대도 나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좋으니 말이죠. 하지만 단점도 명확하게 있다는 것을 알고 구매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호환성입니다. 영상 편집이나 포토샵들은 윈도우 기반에서보다 맥 환경에 더욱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반면에 인터넷 강의를 들을 때 호환이 안 된다거나 배틀넷도 지원하지도 않고 코딩 프로그램들도 지원하지를 않습니다. 또한 일 점 사 킬로그램에 무겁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맥북은 십삼 점 삼 인치로 작은 인치수에 해당되는 녀석이거든요. 그램과 비교한다면 오히려 이백 그램이 무거워서 전혀 가볍다고 볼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이렇게 가격대별로 노트북을 함께 보셨는데요. 본인에게 알맞는 가성비 좋은 노트북으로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